이 사진은 저의 히말라야 여정 중 가장 고요하고도 경이로운 순간을 담은 한 장입니다. 여정은 네팔의 루클라 공항에서 시작됐습니다. 히말라야 산자락에 아슬하게 놓인 이 비행장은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활주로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. 조종사는 짧고 급경사의 활주로로 비행기를 힘겹게 착륙시켰고 문이 열리자 저는 전혀 다른 세계에 발을 들인 느낌이었습니다. 희박한 공기, 주변을 둘러싼 거대한 산들, 그리고 말없이 흘러가는 바람, 그 모든 것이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하는 실감을 안겨주었습니다. 비행장에서부터 저는 걸음을 시작했습니다. 파크딩을 거쳐 남체 바자르에서 며칠을 머물며 고도에 적응했고 이후 딩보체, 팽보체, 그리고 마침내 히말라야 뷰 호텔까지 걸음을 이어갔습니다. 걷는 길은 매 순간 감동이었습니다. 야크가 지나가는 돌계단 옆에서 숨을 고르고 지나가는 현지인 아이들과 웃음을 주고받고 타르초가 펄럭이는 고개를 넘어갈 때마다 제 안의 시간도 조금씩 느리게 흘렀습니다. 숙소는 대부분 히말라야 지역의 로지였습니다. 조촐한 나무벽 너머에서 들려오는 숨소리, 밤이면 뺨을 때리는 찬 기온 속에 서로를 감싸며 버티는 그 모든 것이 소박하면서도 감사한 경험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곳에서는 고산 증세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. 어느 날은 잠에서 깨어보니 얼굴이 퉁퉁 부어 있었고 심장은 가끔씩 두근거렸습니다. 머리가 지끈거리기도 했고 식욕도 들쭉날쭉했습니다. 그럼에도 이상하게 마음은 평온했습니다. 아마도 자연의 압도적인 아름다움이 제 정신을 맑게 해주었기 때문일 겁니다. 몸은 고단했지만 꼬마 숙녀가 건네주는 감자는 피로를 가라앉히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도착한 곳 에베레스트 뷰 호텔. 그곳은 아마다블람을 가장 아름답게 마주할 수 있는 장소로 많은 사진가들의 꿈의 지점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도착 후 며칠 동안 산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. 매일 아침 구름이 짙게 드리웠고 카메라를 준비한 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이 반복됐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침, 새벽의 공기가 유난히 투명했던 날이었습니다. 조용히 일어나 창문을 열었을 때 차가운 공기와 함께 구름 사이로 아마다블람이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그 순간은 마치 기도가 응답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. 차가운 햇빛이 봉우리의 이마를 부드럽게 어루만지고 산 전체가 빛과 그림자 속에서 조용히 숨쉬는 듯 보였습니다. 저는 조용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셔터를 누르는 손끝이 떨릴 정도로 그 순간은 벅찼고 저는 온 존재를 담아 그 모습을 기록했습니다. 아마다블람, 그녀의 이름은 어머니의 목걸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실제로도 능선에서 드리운 빙하가 전통적인 네팔 여성의 장신구처럼 흘러내립니다. 그 이름처럼 그녀는 위험과 사랑, 두려움과 위로가 공존하는 존재였습니다. 이 사진은 단지 풍경의 기록이 아닙니다. 루클라의 활주로에서의 긴장, 트레킹 중 맞이한 고독한 저녁, 고산병으로 부은 얼굴, 그리고 마음속으로 계속했던 질문들, 그 모든 것들이 응축된 한 장입니다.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을 이겨낸 자에게만 허락되는 기다림의 빛, 그 빛이 저를 감싸던 그 순간의 기억을 이 사진 한 장에 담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. 함께 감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